네, 안녕하세요. 성공취업의 시작 잡정보센터 이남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유진입니다.
네. 자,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이 밖에 나가고 싶어 할 텐데 오늘은 비가 오지만 또 가을비는 굉장히 운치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이럴 때 또 카페 나가서 비를 만끽하면서 커피 한잔 하고 싶으실 텐데 그런데 또 취준생분들이 요즘 하반기 공채를 한창 치르는 중이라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올해 마지막 하반기 공채인 만큼 합격의 첫걸음이 될 서류 전형부터 작은 실수도 없어야겠죠.
네.
때문에 하루 전 제출 1시간까지 검토 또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칠 수 없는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정말 알찬 정보들로 꾸며봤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목요일 잡정보센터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네, 취준생들에게 가장 적합한 취업 타이밍을 찾아 최고의 취업 역량을 펼칠 수 있도록 성공 취업의 맥을 짚어드리는 마감 임박 취업 골든타임 시간입니다. 탈락의 아픔 두 번의 후회는 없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꿈꿔봤을 직업에 대해서 다뤄볼 텐데 저 보면 생각나지 않으신가요?
네. 아마 눈치 빠른 분들은 바로 아셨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를 누비면서 세계 각국의 사람들을 안전하게 도착지까지 무사히 안착시켜주는 그야말로 하늘 위의 대사관들의 집합소입니다.
네.
항공사 채용 특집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취준생들에게 합격의 날개를 달아드릴 분들을 소개해야겠죠. 취업 컨설팅 K 팔방미인 커리어 칼리지 임송아 컨설턴트 그리고 최지연 컨설턴트와 함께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따라 인사를 굉장히 다소곳하게 하시네요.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자, 일단 먼저 송아쌤 오늘도 나오셨습니다. 취업 컨설팅 분야가 정말 경계가 없을 정도로 아까 팔방미인이라고 소개해 주셨는데 못하는 분야가 있나요?
맞아요.
아, 입금 되면 다 해야죠.
<laughs>
<laughs> 좋습니다.
네.
멘트 좋아요. <laughs>
입금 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잘 부탁드리고 그리고 또 제 옆에 계신 지연쌤은 잡정보센터가 첫 방문이시라고 들었습니다.
네.
대한항공 출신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항공사 취업을 돕는 공유의 여왕, 면접의 여왕 최지연입니다. 저는 95년 대한항공에 입사를 했고요. 예, 승무원으로 근무했습니다. 그리고 13년 근무를 했고 지금 현재는 Air24 대표로 항공사 관련해서 취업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 잡정보센터 첫 방문이신 만큼 간단하게 각오 한번 들어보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취업을 시키자. 그게 저의 각오고요.
네.
제가 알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모두 좀 알려드리고 예, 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양옆에 팔방미인과 여왕님께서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정말 든든한 잡정보센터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항공사 공채부터 살펴볼 텐데 한유진 캐스터가 한유진 승무원께서 오늘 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려주시죠.
<laughs> 네. 네, 여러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취업대학교의 도움을 받아서 항공사 채용에 대한 취준생들의 궁금증을 댓글 참여로 받아봤습니다. 송아쌤과 지연쌤과 함께 항공사 채용에 대해서 궁금증을 살펴보고 성공 취업의 노하우는 물론이고요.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 베스트 댓글을 선정해서 마지막에 오메가 오픽 온라인 수강권도 드리니까요. 마지막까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주요 항공사들의 하반기 채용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분들이 궁금증이 있을 텐데 이번 하반기 항공업계 채용 분위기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계신가요?
네, 혹시 두 분께서는 2016년에 저희 항공 여객이 얼마나 정도 되셨다고 생각합니까?
항공 여객이요?
예, 항공 여객 수가 알아맞히시는 분이면 정말 항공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분인데요.
엄청 많지 않을까요?
20만 명? 네.
네, 네.
<laughs> 택도 없군요.
<laughs> 네, 그래서 2016년에 1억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명이요?
네, 생각보다 아마 많은 숫자이실 거예요.
아이고.
네.
네.
그리고 이제 2017년 이제 작년 결과를 보면 1억 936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와.
네.
그만큼 국내 여객 같은 경우는 4.8%, 국제 여객 같은 경우는 5.4%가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엄청 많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수요가 있다는 것을
네.
네.
알고 계실 텐데요. 자, 이렇게 계속적으로 항공 수요가 있는 만큼 당연히 또 항공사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직무들을 계속 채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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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 항공사 취업 공채가 절실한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궁금증만 쏙쏙 뽑아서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니까요. 다시 한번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빨리 첫 번째 댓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네. 자, 첫 번째 댓글이 띠까띠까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항공사 일반직 부문 대한항공과 진에어, 한진계열은 학교를 많이 본다고 들었는데 다른 저가 항공사 일반직 부문은 학별로 얼마나 가르는지, 그리고 현재 인서울 하위 경영학과에 재학 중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학점은 얼마나 유지해야 하고 정말 어학 자격증만 있으면 되는지, 그리고 직군에 따른 업무 소개 및 관련 자격증을 소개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한 질문에 굉장히 많은 궁금증을 또 쏟아내 주셨, 이 스펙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좋은 스펙은 누구나 다 선호를 하겠죠. 어느 기업이나.
네.
그런데 제가 볼 때도 이제 송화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단지 좋은 학교만 출신들은 받지는 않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제 동기도 스카이 출신은 <laughs> 아닙니다.
아하.
일반직인데도 불구하고요. 예, 그리고 또 저비용 항공사에 대해서도 이제 물어봤는데 일반직의 경우 제가 좀 알아봤을 때는 평균의 학점이 한 3.5 정도 이상이었습니다.
네네.
3.6 정도 이상이면 좋았는데 뭐 3.5 이하라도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한다면 아마 합격 가능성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어학 능력이죠. 그래서 토익뿐만 아니라 토익 speaking, 그다음에 850점 정도 이상이면 가장 좀 안정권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보통은 오픽의 경우는 IM2 이상이면 예, 대체적으로 서류 면에서도 합격을 하는 것으로 예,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가르친 학생이 한 명이 있는데요. 승무원을 사실 공부를 했었습니다.
네.
승무원직을 준비를 했는데 이 친구가 능력이 좀 탁월해서 그런지 좀 준비를 했고 이스타항공 본사직에 지원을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27살이니까 이제 나이가 좀 많잖아요. 그런데 여기다가 여자입니다. 여성 지원자고요. 그런데 스펙이 그렇게 훌륭하지는 않습니다만 영어보다도 영어는 굉장히 상급이었고요. 회화 중심의 상급이었고 스펙은 중국어에서 HSK 6급 정도였습니다.
오.
근데 일반직에 합격한 경우가 있어서 남자뿐만 아니라 여성 지원자들도 좀 지원을 좀 많이 했었으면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네.
네.
그리고 지연쌤, 이분 같은 경우에 인서울 하위 경영학과에 재학 중이고 어학 자격증만 있으면 되는지 좀 궁금해하고 있거든요. 이런 분은 어떨까요, 좀?
우선은 인서울이라 그래도 조금은 자기가 준비를 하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인서울보다는 자기 능력을 좀 발휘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어 능력을 가장 조금 먼저 준비를 먼저 하시고요. 그 외에 필요한 직무 능력은 이제 항공사에서 어떤 것을 준비하는지 직무별로 좀 준비를 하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댓글 역시 스펙 관련한 질문인데 좀 추가적으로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대한항공 항공기술직 학점이나 대학 name을 많이 보나요? 학점이 3점 초반으로 낮다면 대신 만점에 가까운 토익과 제2외국어로 스펙 보완이 가능할까요? 지연쌤, 이분의 합격 진단은 어떻습니까?
제가요, 이것을 보면서 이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사실은.
네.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 제가 아이디를 클릭했습니다. 그런데 우연치 않게 이분에 대해서 자기에 대한 이력을, 스펙을 적어 놨더라고요. 저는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합격할 것 같습니다.
오.
우선은 서류는 저는 합격할 것 같습니다.
오.
네.
오.
굉장히 좋은 스펙을 갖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항공우주 관련 학과를 전공을 했고요. 졸업을 이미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지금 항공기술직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성적이 낮다고 했는데 성적 한 3점 초반대, 3.2 정도를 나타내고 있었고요. 그런데 만점에 가까운 토익이 맞았더라고요. 그래서 만점에 가까운 토익과 제2 외국어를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우선은 학점은 좀 낮더라도 관련 학부이고 또한 영어 성적도 굉장히 높고 또한 그 스페인어에 대한 것도 굉장히 지금 제2 외국어로 점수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만약 이분이 합격을 한다면 저는 스페인 쪽으로도 아마 발령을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감히 <laughs> 해보게 되었습니다.
와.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꼭 이 친구는 지원을 하는 게 좋겠고요. 한번 도전을 해서 대한항공 항공기술직 지원하셔서 합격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댓글 살펴보겠습니다. 직무 관련 궁금증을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하늘치뽀님께서 항공사의 영업 업무에 필요한 구체적인 역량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능력 이외에 어떤 것들이 요구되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지연쌤께서 이게 커뮤니케이션 능력 외에 어떤 것들이 더 필요한지 좀 묻고 있거든요. 어떤 게 좀 필요할까요?
네네. 그래서 지금 금방 송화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굉장히 영업 능력이 굉장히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능력뿐만 아니라 조금 다른 부분에서도 좀 갖춰야 될 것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신시장을 개척하거나 그다음에 노선 운영에 대한 기본 전략도 조금 알고 있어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지역별 마케팅 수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직 이해 능력 부분도 조금 많이 필요로 해 보입니다. 자, 조직 이해 능력이라고 하면은 회사에 대한 이해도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회사가 어떤 업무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항공 운송과 항공 여객이 또 어떻게 좀 차이가 있는지 이런 것도 좀 알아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회사가 어떻게 발전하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조금 알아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류 할증료 이런 것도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런 유류 할증료의 변화가 또 어떻게 항공사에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적인 감각이 조금 필요로 하겠고요. 그리고 조직 체제가 이제 어떤 그래서 업무가 어떤 부서가 어떻게 성장을 해야 되고 또 이제 알아야 되는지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회사가 그래서 경영 이해 능력, 그래서 지금 회사가 잘 운영되고 있는가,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는가, 매출액이 좀 감소하였다면 왜 감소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아마 공부를 조금 하셔야 조금 직무 능력을 조금 자신의 직무 능력을 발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바로 다음 댓글도 보겠습니다. 이번 댓글 정말 글자 수만 봐도 엄청난데요.
네. <laughs>
앵규님, 항공 일반직을 준비할 때 기본 스펙으로 무엇이 필요한지 어떤 것을 어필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언어 점수는 있는데 사무직을 위한 자격증이 없어서 어떤 자격증부터 공부해야 직무에 도움이 되고 정말 그 직무만을 준비해왔다는 걸 어떻게 어필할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그리고 사실 부서별로 어떤 일을 하는지 정보 찾기가 어려워서요. 직무를 정하는 게 힘이 듭니다. 각 부서별로 어떤 일을 하는지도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laughs> 지금 채용이 진행 중인 에어서울의 5급 일반직으로 면접을 보게 되면 무엇을 어필해야 하는지 또 그리고 입사 후 어떤 일을 맡게 되는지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고요.
그리고가 많네요. <laughs>
또한 진에어 일반직의 모집 분야가 많은데 각 분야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맡게 되는 일을 알고 싶습니다. 저는 항공사에서 근무하는 게 정말 정말 꿈이라서 열심히 준비해서 꼭 들어가고 싶습니다. 답변 부탁드려요. 그리고 방송 시간이 언제인가요? 네, 오전 10시부터 11시입니다.
네.
수연쌤도 추가적으로 답변해 주시죠.
네, 질문이 굉장히 복잡해요.
네.
근데 보면 단순하더라고요. 모릅니다.
<laughs>
<laughs> 잘 모릅니다. 그래서 아까는 이제 스펙에 대해서 우선은 잠깐 설명드렸으니까 스펙은
네.
네.
지나가고요.
네.
이제 언어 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언어는 굉장히 많이 영어만을 조금 주로 하시는데 일반직에서도 다른 언어를 많이 좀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주항공을 보면은요, 제주항공에서는 승무직이 지금 채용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승무직 같은 경우는 중국어, 그러니까 영어는 뭐 기본으로 어느 정도 점수가 있어야 되고요. 영어, 중국어, 일본어를 러시아어까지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를 지금 제주항공이 취항하고 있으니까 그만큼 이제 다양한 언어를 좀 원하고 있는 게 지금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번에 18년 하반기 이번에는요, 조금 다른 언어도 지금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언어냐면 태국어랑 베트남어입니다. 네, 그만큼 이제 저비용 항공사로서 조금 더 전략을 내세워서 이제 나가고자 하는 것이 이제 제주항공의 이제 목표라고 이제 보여지는데요. 자, 그만큼 이제 다른 언어에 대해서 조금 더 주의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아무래도 일반직에서도 입사할 확률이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일단 다양한 외국어가 좀 그런 역량이 필요하다 말씀해 주셨는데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해 주실까요?
제가 보면 조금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 학생들이 대략 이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직무에 대한 연구를 하지 않고 지원하는 경우가 좀 자주 보곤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좀 다 찾아보니까 그래도 가장 여러분들이 쉽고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게 제주항공의 일반직 채용 공고를 좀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다른 항공사도 물론 어떤 직무에 대해서 좀 설명이 되어 있지만 제주항공을 좀 보면 여러분들이 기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주항공의 일반직 지원자님들은 조금 제주항공에 대해서는 좀 보시면 아, 채용 공고를 보시면서 어떤 업무를 하는구나라는 걸 좀 이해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제가 좀 조사를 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좀 이분이 우리 지금 말씀하는 게 일반직에 필요한 자격증이 또 무엇인가라고 물어보셨어요.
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국제영업부서에서는 MS 오피스 활용 능력 우수자를 우대하고요. 그다음에 해외 영업에서는 MS 엑셀 활용 능력 우수자를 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항 기획에서는 PPT 능력이 좀 뛰어난 친구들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손익관리 부서라고 하는 부서에서는요, 이게 우수가 아니라 그냥 필수입니다. 그래서 엑셀, 워드, PPT 활용 능력 우수자를 필수로 하고 있는 것만큼 기본적인 자격증에 대해서는 좀 조사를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학이나 스펙 이거는 좀 기본이니까 그걸 갖춘 다음에 자신이 어느 업무를 해야 될지를 좀 알아보고 지원을 하였으면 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댓글도 보겠습니다. 22 미니미니님, 22살이신 것 같은데요. 오늘 승무원 스펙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습니다.
네.
이분도 막학기 취업기를 내서 학점이 2.5일 경우 남자, 여자 승무원 토익 850이 넘고 토스 7 정도의 이미지가 좋다고 가정해도 저는 합격이 불가능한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지연 선생님께서 좀 시원하게 답변을 해주실까요? <laughs>
네. 그런데 이제 지금 3.0이 안 넘었다고 이제 제가 보니까 3.0이 안 넘었잖아요.
네, 2.5네요.
아, 네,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놀았지요.
<laughs>
공부를 안 한 거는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네.
네.
부분입니다. 그런데 자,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사실 2.5를 넘었다고 해서 안 되는 건 아닌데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서류에서 물론 합격을 보장한다고 말씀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또 이제 어느 정도 다른 스펙으로 조금 하면 합격 가능성이 있지만 완전 합격을 할 수는 있다라고는 말씀은 없습니다. 그런데 서류에서는 어쩔 수 없이 조금 학점을 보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전에 대한항공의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지금 승무원에 대해서 좀 물었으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5라고 하면 사실은 지금 막학기를 내서 보완할 수 있는 시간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열심히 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자, 그런데 토익이나 뭐 다른 어떤 토스, 오픽 이런 거 지금 빨리 올리시는 게 가장 먼저 중요하고요. 자, 그런데 이겁니다. 사실 언제 어떤 순간에 채용이 변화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좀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2.5 지금 그래요. 서류는 합격할 수 있습니다. 대한항공이 조금 서류에 대해서는 좀 편하게 봐주고 있습니다.
관대한. 네.
그런데 예전에 대한항공이 성적 기준을, 학점 기준을 둔 적이 있습니다. 바로 3.0입니다. 자, 그래서 3.0 이하로는 서류가 다 탈락한 적이 있었어요. 지금은 아닙니다. 그런 성적 기준을 두고는 있지 않지만 그래도 언제 바뀔지도 모르니 자, 승무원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가능한 그래도 학점에 좀 신경을 써달라라고 하는 것이 제 부탁입니다. 자, 그래서 3.0 이상 그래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마지막 댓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면접에 관한 질문이 나왔는데 취준생입니다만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면접이 1차, 2차, 3차로 구분되어 있는데 구체적인 면접 방식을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여쭙고 있습니다.
네.
자, 항공업계 면접이 또 굉장히 중요할 텐데 지연쌤, 면접 좀 어떻게 준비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그럼요.
면접은 우선 항상 준비해야 됩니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기업 분석이 저는 항상 먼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기업 분석이 이루어지지 않은 다음에 그 내용을 쓴다는 게 굉장히 저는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선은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1차, 2차, 3차 면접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승무원 면접도 3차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일반직에서도 3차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그만큼 자기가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될지 직무 역량, 그다음에 학교, 회사에 대한 내용을 먼저 좀 준비를 하신 다음에 준비를 하시는 게, 도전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그 면접에서 저 또 궁금한 게 항공사 승무원들 이미지를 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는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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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특별히 원하는 이미지나 이런 게 아직도 존재하나요?
그리고 제 친구도 항공사를 준비했었는데 각 항공사마다 원하는 이미지들이 딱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네. 네, 네. 아, 네.
<laughs> 아, 실제로 존재하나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지금 2012년부터 지금 계속해서 이제 항공사 관련 승무원 관련 이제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요. 약간은 존재한다는 게 제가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대한항공은 이거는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미지가 다른 것보다는 조금 겸손한 이미지.
대한항공은 겸손한 이미지. 네.
네, 그래서 조금 잘난 척하거나 아니면은 승객을 가르치려고 하는 어떤 선생님적인 이미지는 조금 아니다. 그래서 지금 옆에 계신 우리 이제 계신 분, 우리 계신 우리
유진 씨.
네.
네.
예, 유진 씨처럼
<laughs>
<laughs>
좀 다소곳하고 이제 예쁘고 좀 착한 분위기 좀 많이 선호하는 게 좀 대한항공 쪽이고요.
아, 대한항공상인가요, 지금?
네, 네, 네,
오호.
대한항공에 도전해볼 걸 그랬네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우리 송화 선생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활달하고 활발하고 또 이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좀 넘치시잖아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아시아나항공에서 좀 유리하지 않을까.
아시아나.
지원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양옆에 또 훨훨 날아가는 건 아닌지 또 걱정이 되는데 남자도 뭐 그런 이미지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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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남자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조금 대한항공도 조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generalist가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특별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업무에 대해서 충분하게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면 굉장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나운서 분님도 모든 항공사에서
아, 그럼 저희 셋 다 날아가는 걸로.
날아가는
<laughs>
<laughs>
걸로.
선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면접까지 한번 댓글을 다 살펴봤는데 굉장히 많았는데 저희가 시간이 좀 제약이 돼 있어서 다 살펴드리지 못한 점 좀 양해를 구하고요.
네.
오늘 저희가 7가지 댓글을 살펴봤습니다. 지연쌤께서 오늘 좀 베스트 댓글을 뽑아주시도록 부탁을 해볼 텐데요.
네.
자, 첫 번째가 띠까띠까님 스펙에 관련된 거였고, 두 번째도 스펙에 관한 MKK.
네.
일단 내용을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그 내용을 짚어주시면 제가 아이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역량에 대해서 뭐 여쭤본 분이 있었고요. 굉장히 또 길게 구구절절하게 궁금한
네, 네.
네.
것을 적어주신 분도 있었고, 또 스펙에 관한 게 있었고, 업무 배정에 관한 거 있었고, 방금 짚어본 면접에 관한 게 있었는데 이 중에 어떤 내용이 좀 기억에 남으시나요?
네. 저는 사실 처음부터 그 댓글 보고서 굉장히 관심이 있었던 분입니다.
네.
직접 찾아가신 분.
네, MKK 0212분,
네.
아, 그 스펙을 직접 찾아서 봤던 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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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MKK0212님 오늘 당첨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당첨에 좀 사연에 응모를 해주셨는데요. 오늘 다 사연 응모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고요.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그러면 신의 한 수까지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첫 방송인데 정말 여왕의 면모를 뿜뿜
<laughs>
네.
뿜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신의 한 수, 여왕의 한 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준비는 많이 했습니다만 이거 하나만 꼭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네.
자, 항공사 취업, 상상하라. 그러나 환상은 금물.
환상은 금물.
네, 환상은 금물입니다.
혹시 어떤 의미? 네.
어떤 환상이 좀
여행을 많이 간다든지 아니면 세계에서 많은 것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항공사를 지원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자, 그거보다는 내가 무엇을 하러 이 회사에 들어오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고 자기가 어떤 일을 하겠다라는 것을 좀 다짐을 가지고 오셔야지 무조건적인 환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상상은 하지만 환상은 금물이다.
네. 네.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음을 단단히 먹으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 항공사 취업 도움 말씀 주신 팔방민 커리어 컬리지 임송아 컨설턴트 그리고 여왕님 최지연 컨설턴트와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